더 이상 혼자서 헤매지 않아도 됩니다. 영상 아래 고정 댓글의 링크를 통해 다음에 무엇을 해야 할지 친절히 안내해 드리니 지금 바로 확인해 보세요. 요즘 인터넷이나 에스엔에스에서 소액결제 현금화라는 광고를 많이 보게 되는데요. 이런 광고들을 보면 이거 정말 안전한 걸까? 수수료가 너무 많지 않을까? 하는 궁금증이 생길 수밖에 없죠. 그래서 오늘은 소액결제 현금에 관해 여러분들이 가장 많이 궁금해하는 질문을 골라 명확하고 속 시원하게 알려드리겠습니다. 자, 첫 번째, 소액결제 현금화는 합법인가요? 네, 완전히 합법입니다. 단, 중요한 건 어디서 진행하느냐죠. 공식업체에서 진행하면 합법, 미등록 업체에서 진행하면 불법, 심지어 수수료도 과도하게 떼고 심하면 사기까지 치기 때문에 반드시 주의해야 합니다. 두 번째, 신용 등급에 영향이 있나요? 전혀 없습니다. 카드론이나 현금 서비스 같은 대출과는 달리 소액결제 현금 방식은 대출이 아니라 신용조회나 기록이 전혀 남지 않습니다. 세 번째, 절차가 복잡하거나 시간이 오래 걸리지 않나요? 오히려 대출보다 굉장히 간단합니다. 공식업체는 꼭 상담사를 통해 진행되는데 오 분가량만 상담받으면 바로 입금까지 진행되는 방식입니다. 복잡한 서류나 본인 인증 절차도 따로 없어서 누구든지 손쉽게 이용할 수 있습니다. 마지막, 어떤 상황에서 이용하면 가장 좋을까요? 급하게 소액자금이 필요할 때, 예를 들어 생활비가 갑자기 모자라거나 예상치 못한 병원비, 공과금 등이 급히 필요할 때 사용하면은 정말 효과적입니다. 특히 신용등급 문제로 카드론이나 일반 대출을 쓰기 힘든 분들에게 더없이 좋은 방법이에요. 여러분의 궁금증이 좀 해결되셨나요? 소액결제 현금은 막연히 어렵고 위험하다고만 생각할 필요가 없습니다. 정확히 알고 활용하면 정말 편하고 빠르게 내 문제를 해결할 수 있어요. 앞으로 급전이 필요할 땐 복잡한 방법 대신 고정 댓글 링크에서 소액결제 현금 서비스부터 꼭 한번 시도해 보시길 바랍니다.